자, 그럼 우리 교재 제오 절 보험 목적의 양도와 보험자 대위. 자, 여기서 이제 두 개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보험 목적의 양도. 어, 자, 이거 먼저 살펴보죠. 자, 이거 간단하게 이것도 법조문만 실은 알면 됩니다. 법조문. 자, 보험 목적의 양도라면 이제 보험 목적물 있잖아요. 그것을 양도, 다른 사람한테 넘긴다 이 말이에요. 양도란 말은 보통 소유권을 이전하는 걸 얘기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매매계약 같은 게 이제 소유권 넘어가잖아요. 자, 그럼 피보험자가 보험의 목적을 양도했습니다. 그럼 양수인은 보험계약상 권리 의무를 승계한 것으로, 자, 이것 중에 추정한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번복해서 깨트릴 수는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제일 항의 경우 양도인이나 양수인은 이렇게 양도를 서로 주고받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험자한테 언제까지 지체 없이 알려줘야죠. 왜냐하면 그래야 보험계약을 새로 다른 사람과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이거 자, 간단합니다. 이게 다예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내용을 보죠, 우리가. 음. 자, 보험 목적의 양도는 이제 손해보험계약에서 피보험자가 계약상 대상으로 되는 목적물을 타인에게 양도, 소유권 넘기는 거예요. 그럼 이런 양도는요, 자, 말하자면 이제 개별적 양도죠. 어, 개별적 양도란 말은 음, 말 그대로 물건 그 자체를 그대로 넘기는 거니까. 예. 그래서 보험 목적과 계약상 권리와 포괄적으로 승계되는 상속이나 합병과는 달라요. 그냥 그 개별적 그 물건에 대한 것만 넘어간다는 얘기가, 물건에 대한 것만, 다른 건 아니고. 예. 자, 그 다음에 자, 보험의 목적이 양도되면 그러면 양도인의 자, 목적물에 대한 피보험 이익이 소멸되죠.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계약 당사자의 지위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피보험 이익이 소멸됩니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보험 계약 관계는 말하자면 종료가 되잖아요. 그런데 반면에 양수인은 보험자와 아무런 법률 관계 없어요. 그냥 물건만 넘겨받았지. 자, 그랬을 때 보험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고 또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까지는 일시적으로 무보험 상태에 놓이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계약자가 지급한 보험료는 지금까지 어때요? 보험사고가 없었다면 아무 쓸모없는, 그러니까 보험료만 날리는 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불이익을 피하기 위하여 보험 목적의 양도와 함께 그 보험계약 권리물을 그대로 승계 떠안는다, 이렇게 추정하는 게 서로에게 좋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양수인도 보험 관계를 그대로 유지해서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회사 입장에서도 어때요? 그 보험 관계를 유지하는 게 낫죠. 만약에 단절되면 이 사람이 다른 보험회사로 가입할 수 있잖아요. 그럼 고객을 뺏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좋은 거죠.
자, 그러면 양도와 관련하여 자, 조건입니다. 먼저 계약, 당연히 유효한 보험계약이 있어야죠. 그래서 유효한 계약이 존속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그 계약상 권리 의무가 그대로 넘겨가겠죠. 계약 자체도 없는데 넘어갈 리는 없죠. 예. 자, 그 다음. 자, 존속하겠다면 일단 면책 사유가 있더라도요. 보험의 목적은 일단 양수인에 넘어가고 보험자는 양수인에 대하여 이제 그 권리를 주장하시죠. 왜? 권리 의무가 양수인에 넘어가니까 보험회사 입장에서 면책 사유를 누구한테? 양수인한테 주장하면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보험의 목적이 뭐여야 되느냐? 자, 물건이어야 된다는 얘기, 물건. 자, 이때 물건이면 동산, 부동산 상관이 없어요. 유가증권 이런 것들도 다 상관없어요. 그런데 특정 개별화 있어야 돼. 특정 개별이 돼. 그래야 이제 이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집합보험에서 물건의 일부만을 양도한 경우는 이것과 상관이 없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맨 뒤쪽에서 이제 집합보험 배울 거예요. 집합보험은 이제 그 안에 있는 물건을 수시로 교체가 되거든요. 수시로 교체되는 것은 그냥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여기서 말한 양도하고는 상관없이 아무런 영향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일정한 지위를 담보하는 전문 직업인의 책임보험, 이런 경우는 양도가 되냐? 될 수가 없죠. 이건 사람마다 기술이 다르잖아요. 예. 자, 그러니까 이런 것은 절대로 이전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보험 목적에 자, 물권적 이전이란 말이 있어요. 자, 일단 유상 무상은 상관없어요. 자기네끼리 주고받는 것은 유상이든 무상이든 상관없는데 물권적 양도란 말은 뭐예요? 아예 소유권 이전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소유권이. 자, 그러니까 계약만으로는 규정을 소유권이 완전히 이전돼야 된다. 양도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단순히 임대나 담보권 설정은 이건 양도가 아니죠. 그렇죠. 그 다음 양도 담보, 자, 영업양도 강제집행 결과 경락인의 보험 목적이 귀속된 것. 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 소유권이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소유권이 다 넘어가니까 양도에 준하여 이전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런 거 다 소유권 넘어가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양도의 효과입니다. 자, 그럼 양도가 되면요. 당연히 그 계약은 그대로 양수인한테 넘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양도, 양수인은 권리의무를 승계하는데, 자, 여기서 조심하세요. 간주가 아니라 추정한다는 거, 추정. 그래서 양수인의 명백한 반대 의사가 있으면 양도 효과는 생기지 않죠. 그래서 번복으로 깨질 수 있다, 이런 얘기. 자, 그런데 이제 그런 반대 의사가 없으면 이제 승계가 되는데, 이때 양수인은 양도인이 가지고 있던 권리, 자, 보험금 청구권 이런 것들 그대로 유지하고요. 반대로 또 의무도, 의무도 마찬가지 그대로 부담하죠. 왜? 권리 의무가 그대로 넘어가니까.
그리고 이제 통지하는 거 중요한데 여기서는요. 자, 이거 기억하세요. 양도인이나 양수인 둘 중에 아무나 하면 돼요. 아무나. 언제까지? 지체 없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지체. 그 다음. 자, 이렇게 통지를 해야 되는데 만일 어, 통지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보험자 입장에서는 이걸 받아줄지 말지 이제 어, 고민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이제 보험자 입장에 피보험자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위험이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고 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보험료를 거기에 맞춰서 증액할 수도 있고 또 감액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어이, 나는 그 사람하고는 계약하고 싶다. 그러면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통지 의무를 불이행했을 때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자, 상법상 규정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양도리나 현저하게 위험의 변경 증가 유무에 따라 보험계약 해지 충분히 가능할 수 있죠. 방금 계약 파기할 수도 있잖아요. 보험계약. 어, 자, 그러니까 이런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보험 대위를 보겠습니다. 음. 자, 이것도 이제 법조문 한번 보죠. 자, 대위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보험 목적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보험 목적물. 자, 물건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다른 말로 어, 잔존물 대위 이 말을 더 많이 써요. 자, 잔존물 대위란 말을 쓰고요. 제삼자에 대한 대위 이걸 갖다가 아, 청구권 대위, 자, 이런 표현을 더 씁니다. 그럼 이제 이걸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자, 보험의 목적 여기 전부 멸실됐을 때 보험금을 전부 지급했어요. 그랬을 때 이제 그 목적물에 대한 피보험자 권리를 취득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험가의 일부를 보험에 붙였다. 이거 뭐 일부 보험이라는 얘기, 일부 보험. 이때는요, 당연히 보험금액의 보험가액에 대한 비율에 따라, 그 비율에 따라 잔존물 대위합니다. 자, 여기 전부 멸실, 전부 지급 그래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이런 걸 왜 인정하냐면, 자, 화재가 났어요. 그런데 화재가 한 팔십 퍼센트로 소실돼요. 한 이십 퍼센트 남았어. 그럼 이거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평가를 해서 조사를 해서 금액으로 산정하고, 아, 그러면 오히려 비용이 더 들어요. 시간이 많이 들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백 퍼센트 손해 났다고 하고 보험금 다 주고, 그리고 보험회사가 그냥 그 이십 퍼센트 그걸 자기네가 갖겠다. 그런 거예요. 그걸 다 조사하려면 시간 걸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전부 멸실, 전부 지급 이 말이 그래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청구권대입니다. 자, 이제 보험계약자에게 손해가 발생했는데 제삼자가 이거 불법 행위로 손해를 끼쳤어. 그랬을 때 일단 보험사고니까 보험금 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보험계약자 어때요? 피보험자는 보험금도 타고 또 그 제삼자한테 손해배상 청구해가지고 또 받고 이중 이득이 되죠. 그러니까 그것을 보험회사가 가져가겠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보험금을 지급했잖아요. 그러면 보험자는요, 그 지급한 금액 한도, 자, 이 말이에요. 그 보험금 지급한 금액 한도에서 제삼자에 대한 이 권리를 취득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험자가 보상할 보험금 일부를 지급했어요. 자, 보험금의 일부를 지급했을 때는요, 마찬가지 피보험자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멸실, 전부 지급 그것과 상관없어요. 네. 자, 그런데 보험계약자는 피보험자의 제일 항에 따른 권리가 그와 생계를, 자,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에 대한 것일 때는, 자, 보험자는 그 권리를 취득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청구권 대위 못한다 그 말이에요. 생계를 같이 하는 경우, 가족에 대한 것일 때는. 다만 그 손해가 그 가족의 고의입니다. 고의로 인하여 발생한 경우는 그러하지 않아요. 이때는 그러니까 청구권 행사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 이때는. 자, 여기 고의만 있었죠. 이거 중과실란 말 없어요. 이거 조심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우리가 내용을 정리를 우리가 또 해봐요. 자, 보험자 대위입니다. 자, 보험자 대위 이제 보험사고로 인한 피보험자 손해를 보상해준 보험자가 그 목적물에 대하여 또 제삼자에 대하여 법률상, 자, 여기 보세요. 법률상 당연히 취득하는 것. 당연히. 왜? 법에 규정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은 손해보험에만 적용되고요. 인보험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 인보험에다 이런 거 적용한다는 건 말이 안 맞죠? 그 다음, 자, 보험사고로 인한 실손액 이상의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는 이득금지 원칙이죠. 그러니까 이제 또 보험금 타고 제삼자한테도 타고 이런 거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근거를 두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잔존물 대위입니다. 자, 잔존물 대위는요. 자, 여기 전부 멸실했을 때, 전부 지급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직 화재보험에 타지 않은 가구 같은 거, 또 기계보험에서 이제 파손됐지만 이거 고철로 팔 수 있잖아요. 이런 가치를 이제 백 퍼센트 다 보상을 해주고 이제 보험회사 지네가 가져가겠다 이거예요. 이런 걸 잔존물 대위. 그리고 이제 일부 보험 같은 경우는요, 그 비율에 따라서 이제 이것도 정해진다. 이제 그 얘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잔존물 대위는요. 자, 여기 그랬죠? 뭐라고요? 전부 멸실돼야 됩니다. 저, 음. 전부 멸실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분손은 안 돼요. 전손. 그래서 분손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자, 전부 멸실이란 말은 종전 경제적 가치가 다 잃어버린 것만요. 자, 경제적, 그러니까 물리적인 소멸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어느 정도 가치가 남아있었다 하더라도 그걸로는 도저히 그걸 활용할 수 있는 효용 가치가 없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걸 갖다가 아, 이제 전부 멸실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도저히 이용이 불가능한 상태라면 이런 것들 다 전부 멸실로 본다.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자, 뭐 사분의 삼 또는 오분의 사 정도 손해가 있으면 이것도 전부 멸실로 이제 이렇게 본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험금을 뭐 해야 돼요? 전부 지급해야 돼요. 자, 전부 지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손해 방지 비용, 기타 비용 이런 것까지도 다 포함해서 전부 지급해라 이런 얘기고요. 예. 자, 그런데 보험자가 보험금액 일부만 지급하면요, 그 지급액에 비례하여 취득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조심하세요. 여기는 일부 보험하고 구분해야 돼요. 일부 보험하고 구분해야 됩니다. 전부 줘야 돼요. 전부. 그래야 그 나머지에 대해서 취득하는 거예요. 일부만 지급하면 보험계약자 입장에서는 그걸 활용도 못 하는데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 비례액에서 대하는 게 아니라 잔존물은요, 전부 지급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피보험자는요, 보험자로부터 보험금 지급받기 전에는요, 잔존물을 임의로 처분할 수 있냐? 어, 그 남아있는 가치를 자기가 처분해서 이익을 얻을 수 있냐? 어, 괜찮아요. 대신 보험회사가 전부 멸실로 하고 보험금을 전부 지급하잖아요. 그런데 그 잔존물에 대해서 이익을 챙겼죠. 이익을 챙겼으니까 그것만큼 뭐예요? 공제하고, 공제하고 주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 그 가치를 빨리 살려서 좀 회복하는 게 낫죠. 아, 보험회사가 그거 가져가봤자 뭐 어떻게 활용하겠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음. 자, 그런데 이제 보험금을 받은 다음에 했다면 이거 이중이득이니까 당연히 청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목적물 대위 효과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전부 지급했잖아요, 보험금을. 그러면 자, 이제 이거 중요해요. 이렇게 전부 지급했으면 등기나 인도 이런 물권 변동, 이게 중요해요. 물권 변동 절차 없이 당연히 당연히 권리가 이전돼요. 이게 법률적으로 바로 이전되게끔 했습니다. 자, 물권 변동 절차 없어요. 바로 넘어갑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걸 법률상 당연히 인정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자, 그런데 이제 일부 보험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일부 보험도 잔존물 대위는 인정이 돼요. 근데 이 경우 보험자는요, 보험 금액의 보험 가액에 대한 비율, 항상 일부 보험 이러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비율대로 권리를 취득한다. 그 얘기. 대신 이제 이 경우는요, 이제 보험자와 그 다음에 피보험자가 어때요? 일부니까 각자 지분이 있겠죠. 그래서 각자 지분에 의하여 이 잔존물을 공유하는 것처럼 되죠. 공유하는 것처럼. 그 가치에 대해서. 자, 그런데 이제 보험회사는요, 이 잔존물 대위를 행사하지 않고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남아있는 가치를 자기가, 자기네가 가져갈 수 있는데, 에이, 그걸 가져가려면 의무도 부담해야 돼. 좀 골치 아파. 에이, 그러면 보험회사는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잔존물을 취득하는데 이걸 제거하는데 어떤 비용이 들어간다. 이러면요, 그냥 포기하고요. 여기 공법상, 사법상 부담을 피보험자 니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자동차 사고 이런 것 같으면요, 폐차 비용 있잖아요. 그럼 폐차 비용을 부담하느니 그냥 당신 알아서 하시오. 우리 잔존물 대위 포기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소멸시효. 그러면 이거는 소멸시효가 있나요? 아니요. 바로 소유권이 넘어간다고 그랬잖아요. 원래 소유권은 소멸시효가 없습니다. 물권 변경 절차 없이 소유권이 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것은 소멸시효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소유권 넘어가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제삼자에 대한 청구권 대위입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그 삼자에 대해서 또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피보험자 가져가면 이중이득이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이걸 취득하는 건데, 어, 자, 여기는 보니까 청구권 대위는요, 자, 지명채권 양도 대항 요건에 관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그래. 그러니까 이제 자, A한테 돈 받을 게 있어. 채권자 B가. 그런데 B가 C한테 이걸 넘겨. 그럼 A한테 통보해 줘야 돼. 나 이 사람 넘겼으니까 이 사람한테 돈을 당신이 갚아주세요. 괜찮나요? 좋아요. 자, 이런 절차가 필요해. 지명채권 양도. 근데 그런 거 필요 없다는 얘기야. 바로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 있다. 그런 얘기. 이것도. 그렇게 해서 이제 어, 피보험자는 보험회사한테도 받고 제삼자한테도 받고, 자, 이런 것을 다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중 이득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청구권 대위를 인정해 준다. 자, 그럼 목적물 대위, 즉 잔존물 대위하고 차이점입니다. 이제 이게 중요해요.
자, 청구권 때는 잔존물 대위에 달려 목적물이 전부 멸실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일부에 대해서도 어때요? 보험금 주고 거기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또 전부 지급하지 않아도 돼요. 어, 청구권 대위는 제삼자에 대한 것은 왜? 제삼자에 대해서 달라고 하는 거니까 이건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간단해요. 잔존물 대위는 전부 멸실, 전부 지급 이것만 딱 기억하면 돼요. 이 두 가지. 네. 자, 그런데 대위권 행사 제한입니다. 자, 먼저 보험자가 보상할 보험금 일부를 지급하는 경우에 그럼 이때는요. 피보험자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부만 지불했을 때는. 자, 그리고 또 만약 그 제삼자에 대한 권리가 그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에 대한 거예요. 그럼 가족한테는 쉽게 야, 너 물어내 하고 그런 권리를 행사합니까? 안 하잖아요. 근데 보험회사가 가서 강제로 뺏어가겠다. 아, 그런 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가족한테는 또 차마 달라고 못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 그래서 이때는 안 돼. 근데 만일 그 손해가 가족에 고의로 발생했을 때는 이때는 행사해도 된다는 얘기죠. 자, 이때는 행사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예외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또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